안녕하세요. 산쌤입니다. 자, 우리 필자가 주장하는 바는 뭐뭐 해야 한다 대놓고 must 이거 해야 합니다 라고 띄울 때가 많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we must 여기서부터 이제 잘 보시면 정답 나오는데요. 자, we must 여기 보실 게 우리 뭐 해야 된대? Make time for play. 자, 우리 이런 것들을 위해서 시간을 우리가 make time 만들어야 된대요. 자, for play 놀이라던가 relaxation 휴식도 잘해야 되죠. Exploration 탐험도 잘해야 돼. 그리고 an essential ingredient of the creative insight that help us evolve existing ideas and set new project in motion인데요. 자, 그럼 우리는 어떤 시간을 내느냐? 잘 놀고 잘 쉬고 기타 등등을 하는데, 자, 이런 것들은 essential ingredient라고 해서 필수적인 재료고요. 자, 그 필수적인 재료, 즉 creative insight라는 창의력이 있는 그런 통찰력의 아주 필수적인 재료들이죠. 자, 그 재료는 that help us, 우리를 도와서 evolve 발전시켜 줄 거예요. 기존의 아이디어 발전시켜 줄 거고요. 자, 그래서 set new project in motion 이게 실행하도록 도와줄 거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지금 요 뭘 잘해야 돼? 이런 거를 위한 많은 활동들을 위한 시간을 내야 되더라. 그래 우리는 창의력이 발달하더라 라는 내용 보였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must라는 표현이 한번 더 떴죠. 자, 그래서 여기 must 한번 더 읽어주시면서 같이 똑같이 말 반복하는 게 뭔지 찾아주시면 되겠어요. 자, to stay creatively fit. 야, 우리가 그러면 창의력이 있게끔 stay fit, 이제 잘 유지를 하고 싶으면, 자, 우리는 우리의 마인드, 정신을요, engaged and on the move, 우리 마음을 잘 engaged, 잘 이제 뭔가에 참여를 하게끔 해야 되고 계속 움직이게끔 해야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가장 큰 enemy, 적이죠. 창의력의 가장 큰 적은 뭐냐면 it's nothing more than 뭐에 불과하더라? standing still. 그냥 가만히 있는 거. 그치? 아무것도 안 하고 standing still. 가만히 있는 거. 그게 바로 창의력의 가장 큰 적이기 때문에 뭔가를 우리 마인드를 계속해서 engaged, 자꾸 뭔가를 해야 되고 앞에 있었던 그런 거에 시간을 자꾸 내야 되더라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창의력을 위해서는 창의력을 유지하려면 다양한 경험이나 활동을 계속해야지 standing still이라고 하는 요렇게 가만히 있는 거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정답은 1번 되겠습니다.